네, LG 트윈스의 오지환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먼저 오지환 선수 팬들에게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십니까. 2014년도가 또 이게 새롭게 다가왔는데요. 저 LG 트윈스 선수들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. 건강하게 돌아가서 시즌 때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준비 잘하겠습니다.
네, 아 깔끔하다. 내용도 그렇고 <laughs> 길이도 그렇고 <laughs> 계약도 마치셨고 뭐 그동안 어떻게 좀 지내셨는지.
몇 년 만에 이렇게 또 따뜻한 곳에 와서 또 훈련할 수 있어서 먼저 들어왔고요. WBC 또 참가하게 돼가지고 네, 그래서 좀 더 일찍 합류해서 지금 운동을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. 네.
아픈 질문을 하나 해드릴게요.
아, 네.
지난 시즌에 예상을 깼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예, 시리즈 진출을 못했어요.
네.
근데 캡틴으로서 굉장한 충격이었을 텐데.
네. 많이 아쉬웠습니다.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좀 기대 이하의 성적을 낸 것 같고, 뭐 정규 시즌에 있어서는 사실 좋은 모습이 너무 많았는데 단 4경기를 저희가 잘 풀어내지 못하면서 네, 좀 아쉽게 또 3위로 마감을 했는데 좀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좀 힘든 겨울을 보냈고요.
그렇죠. 예.
선수들한테 좀 강조한 게 우리가 하던 그대로 하자. 그리고 우리는 말 그대로 아직 강팀이고 작년보다 또 좋은 성적 내자라고 얘기했습니다.
하지만 뭐 개인적으로는 또 최고의 한 해를 보냈잖아요.
네.
커리어하이 시즌을 보냈고 데뷔 13년 만에 골드글러브 딱 수상하셨는데.
네. 네. 그런 시상식을 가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
네네네.
최고의 선수들이 이제 같이 모여있는 자리다 보니까 그 상보다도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아, 같이 모여있으니까. 예.
와, 이걸 계속해서 오고 싶다. 받고 싶다.
아.
뭐 이런 계속 생각이 들었고.
구단 최초죠.
네.
다년 계약을 성공을 했어요.
네. 네.
심정이 어떠세요? 솔직히, 예.
솔직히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 기분 좋고, 다년 계약이라는 거는 구단에서 일단 그 선수를 좀 일단 인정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네, 그래서 그런 부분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, 금액도 더더욱 감사드리고.
아.
<laughs> 네.
<laughs>
캠프 가기 전에 딱 마무리하고 싶었었는데, 네, 잘 돼서 네, 모든 것이 다 좋은 상태로 온 것 같습니다.
아니, 6년 계약이면 거의 뭐 말뚝을 박는 느낌이
네.
종신 LG맨?
드는데 종신으로 봐야 되겠죠. 예.
네.
예.
LG 잠실구장의 어떤 영구결번이나 뭐 어떤 욕심 분명히 있으실 것 같은데.
네. 분명히 있고요. 그 다음에 워낙 저희 LG 트윈스에 좀 멋있는 또 분들이 많아서 가지고 그런 게 선수 때부터 꿈이었고 뭐 그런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, 사실 그러려면 사실 뭐 여러 가지 저는 뭐 타이틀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예. 레전드들이 많으셨죠. 그렇죠. 예.
뭐 팀에 대한 뭐 공헌도, 뭐 우승, 뭐 여러 가지 뭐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, 그런 것들을 꼭 해내서 제가 그런 거에 걸맞는 또 후배들한테 본보기 될 수 있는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. 네.
정들었던 선수가 또 떠나기도 했어요.
네.
솔직한 심정이 또 어떠세요?
확실히 아쉬운 건 있는 것 같아요. 그 친구들이 전부 다 갔던 형들이나 뭐 후배들이 다 줄곧 LG에만 있었던 선수들이었어요.
그렇죠.
다 이적을 했지만 좋은 대우를 받고 간 거예요.
그렇죠.
그래서 좀 응원해주고 싶고, 이제는 적이거든요. <laughs> 네. 사실 뭐 저기 다른 팀으로 만나기 때문에
맞아요.
프로.
전력을 다할 생각입니다. 네.
새로 오신 분들 중에 또 이분 빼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염경엽 감독.
네.
사실 오지환 선수를 스카우트 팀장이실 때 딱 뽑은 분이 또 염경엽 감독으로 알고 있는데 감독으로 오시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?
네. 맞아요. 네. 아, 너무 좋아요. 사실 저를 직접 봐오셔서 제 프로에 입문시켜 주신 분이기 때문에 좀 더 편했던 것 같아요. 네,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. 네.
제가 보는 오지환 선수의 장점이기도 하지만 좀 걱정되는 부분은 수비 이닝이 굉장히 많아요.
네. 네.
그럼 뭐 한결같이 근데 퍼포먼스 내주고 사실 뭐 이런 걱정을 염 감독님도 하셨거든요.
네. 네, 네.
그거에 대해서 좀 뭐 위안이 될 만한 감독님한테 뭐 해줄 말씀 없으세요?
감독님이 뭐 그런 걱정해 주신다니까 뭐 오히려 저는 감사하긴 한데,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저의 맡은 주전으로서의 그 책임감과 그리고 제 144경기 9이닝 전 경기를 다 뛰고 싶은 마음은 항상 늘 똑같고요.
피곤하기도 하잖아요, 솔직히.
네, 그렇죠.
예.
사실 피곤하기도 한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잘하지 못한 선수였기 때문에 이런 경험에 대한 것들을 좀 많이 하고 싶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지금은 좀 야구를 잘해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뭔가 이 안에서 뭐 힘들지만 또 뭔가가 나올 것 같고 힘들지만 나중에 가서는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
어떤 주장이 좀 되고 싶으세요? 작년과는 이런 점을 좀 다르게 해서 주장을 하고 싶다.
분위기는 똑같이 가져가고 싶어요. 되게 좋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는 그대로 가져가고 싶고, 그리고 이제 시리즈 같은 경우는 사실 분위기나 이제 흐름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더 제가 앞장서서 뭔가를 좀 막 이렇게 흘러가려고 했을 때 뭔가 잡아줬어야 되는데 뭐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고 생각이 들었었어요.
네네.
이제 첫 WBC 진출을 합니다.
네.
경쟁자가 사실 김하성 선수예요.
네.
포지션도 겹치고.
네.
나는 김하성보다 이건 낫다.
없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저도 되게 인정이 빠른 스타일이라.
아, 그래요?
네. 뭐 하성이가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골든글러브 2위를 탄 선수고 30, 30, 30, 뭐 30, 20, 20을 몇 년 연속했던 선수예요. 그런 선수랑 저랑 비교하면 안 되는 것 같고, 그 뒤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첫 번째인 것 같고, 그리고 일단 대한민국이 이기는 게 첫 번째예요.
아, 네네.
저한테는. 전 그렇게 준비할 생각이고 겁니다.
질문 잘못했다가 혼나네.
네.
부끄러우시겠어요?
<laughs> 그렇네.
<laughs>
<laughs>
이병규, 박용택 이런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
네. 네. 네.
이 오지환 선수를 LG맨으로 지목을 했어요.
네. 네. 물론 FA라는 것도 뭔가 선수한테 오는 권리이기도 하고 다른 팀에서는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생각해본 것 같긴 한데, 그거 앞에 일단 항상 그런 말들이 존재했던 거죠. 마음이 약간 LG에만 있었던 그런 것들이 뭐 그래서 다년 계약이라는 것도 아니면 FA라는 그때 상황 시장에서도 한 번에 제가 할 수 있었던 그런 이유였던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올 시즌 목표인데 개인적인 목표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.
네. 뭐 개인적인 목표는 항상 늘 그랬듯 전경기를 다 나가고 싶은 게 목표고, 그리고 이왕이면 안 다쳤으면 좋겠어요. 팀한테 이런 피해를 주전 선수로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건강한 몸 상태를 만들어서 시즌 끝까지 완주하고, 그리고 저희가 우승 트로피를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주장이시니까 또 팀 계획, 팀에 대한 목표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희 팀의 목표는 우승입니다. 더 빨리 준비를 했고요. 선수 한 명 한 명 되게 부족했던 거를 다 빨리 채우려고 노력하고 있고, 팬분들 너무 많이 보고 싶고요. 이렇게 따뜻한 곳에 와서 저희만 이렇게 <laughs> 건강하게 <laughs> 운동하고 있는 것 같은데 빨리 좋은 모습으로 찾아뵈서 저희가 좀 강해졌다라는 말을 반드시 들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